명절 잘 보내셨어요?
아, 그러시.
날씨가 더웠는데 또 비가 오는 바람에 이제 더위가 좀 많이 식혔죠.
맞아요.
이제 더위가 이제 물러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노래가락차차차. 자, 박수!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은 못 노나니 아무롱 십일홍이요 말도 잘하면 기운나리라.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기하자 좋구나 차차차. 파란 충성 하나방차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가세 가세 산천경계로 늙기나 전에 구경 가세. 인생은 입장의 주모 둥글둥글 살아가보자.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하자 좋구나 차차차. 청풍하류 그 시절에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네, 박수!